안녕하세요. 운문산휴양림 숲해설가 최태환입니다. 오늘은 피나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피나무의 피자는 붉을 피자가 아니고 껍질을 많이 사용한다고 가죽 피자를 써서 피나무가 되겠습니다. 꽃은 6, 7월에 황백색 꽃이 피며 높이 25m까지 자랍니다. 자, 여기서 돌발 퀴즈를 내겠습니다. 상품은 천연 가습기가 되겠습니다. 세계 3대 가로수는 어떤 어떤 나무일까요? 네, 양버즘나무, 피나무, 그리고 칠엽수입니다. 피나무는 독일이나 터키의 가로수로 유명합니다. 피나무 껍질은 삼배보다 질기고 물에 잘 견딤으로 밧줄, 그물, 어망 등을 만들고, 목재는 악기나 밥상, 궤짝을 만들며 특히 피나무 바둑판은 유명합니다. 그리스 신화에 보면 피나무에 대한 전설이 있습니다. 옛날 터키의 어느 지방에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았습니다. 어느 날 제우스 신이 아들과 함께 이곳에 여행을 왔습니다. 변장한 제우스 신을 알아보지 못한 마을 사람들은 모두 차갑게 냉대를 했습니다. 그러나 오직 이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진심으로 여행자를 대접했습니다. 이에 감동한 제우스 신은 할아버지와 할머니께 소원을 물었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한평생을 같이 정의있게 살았는데 죽을 때도 한날 한시에 같이 죽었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소원대로 이들 부부는 한날 한시에 같이 죽어서 할아버지는 참나무 오크가 되고 할머니는 이 피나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럽 사람들은 참나무와 이 피나무를 신성시하고 있습니다. 꽃 향기가 좋고 당분 함량이 높으며 양도 많아 꿀을 생산하는 좋은 밀원 식물입니다. 유럽 사람들은 구수한 이 꽃을 차로 만들어 마시며 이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상 피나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